킬당 토스트.
아, 킬당 토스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핵 만났는데도 이제는 그러려니 해요. 배그에서 워낙 많이 만났잖아. 이번 판에는 뮤턴트 킬당 토스트 미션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잠깐만, DBS를 한번 들어볼까 그러면? 뚠 뚜루룬. 저는 2만. 킬당 2만 원으로 주신다고? 아, 나 이 큰일이네. 아유, 그냥 킬당 토스트 나오자마자 어떤 분은 그럼 2만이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2만. 아, 나 미치겠네 그냥. 아니 어쩜 이렇게 나를 또 생각해줘가지고. 저는 2만 감동이에요. 예. 지금 이제 방송 나가려다 뜨끔했죠 이제. 예. 킨지 얼마나 됐다고 나한테 2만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난 무조건 그러면 그 미션으로 생각할 거야. <laughs> 겜동스야, 겜동스. 어. 방송 킨지 얼마 안 되는데 이제 나가려고 채팅 치길래. 빰, 빰. 배율 먹읍시다. 배율이 필요합니다. 배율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몇 시에 주무십니까 오늘? 12시? 방종하면 자요? 네, 첫 출근이에요. 발령 났어요. 잘 갔다 와요. 설렘 반, 걱정 반이겠네. 방종하면 잘 것 같아요.
아, 맞다. 내일 또 오? 애들 계약이라서. 오? 네? 야, 더러운 거 너 먹어. 안 먹어. 제발 조총을 보급에서 말고 필드 드랍에서 나오게끔 해주세요. 아우, 거짓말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 기다렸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나한테 그냥 빈 박스 준 거 같은 느낌이네. 기분이 영 안 좋네요. 굴뚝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다른 곳으로 들어오셨나? 침투해서 들어오셨나? 이 좋은 곳도 많은데 왜 하필 저거를 갖고 오셨을까? 아, 저거는 절대 안 쓰죠. 저건 또 30발밖에 못 써가지고 어렵습니다. 쏘기 진짜 어려워요. 4배가 여기 3개나 있어. 미쳤어, 미쳤어. 아, 근데 인원이 진짜 빨리 줄어든다. 나 이거 후반에 킬 좀 해야겠는데?
파마스 킬당 국밥.
나는 저 총이 제일 좋더라. 운영자님, 앞으로는 보급에 파마스만 나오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그냥 다른 총이 필요 없어. 원래 사람이 약한 총을 많이 써야지 실력이 늘어. 이 복싱도 마찬가지야. 이 복서들도 라이트를 때리다가 이 만약에 레프트 때렸는데 레프트가 좀 약해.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러면 왼쪽을 계속 강화해서 훈련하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나하고 좀 잘 맞는 총인데 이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자신은 없다. 아, 자신은 없어. 가보죠. 써봅시다. 어? 보정기 좋아? 빨리 들어갈까요?
학교 잘 갔다 오고. 우리 인형님 잘 갔다 와. 내 계약이지? 착해. 들어올 때도 인사하고 나갈 때도 인사하고 아주 착한 학생이야. 어제도 썼었나? 파마스를? 좀 쓰기 힘든 총이긴 해요. 잠깐만, 파마스 소음기로 가볼까요? 파마스 소음기? 원래 보정기로 썼는데 파마스 소음기로 해서 한번 영상각을 뽑으면 좋겠네요. 도전! 도전 도전. 보급, 아, 보급 미션일 때 맞네요. 맞네, 맞아. 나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자기장이 어떻게 줄지 몰라서. 아, 좀 다음 서클 보고 갈게요. 다음 서클 보고. 루인스에서 소리 들린다. 루인스 있나봐요. 루인스 있는 사람이 여기로 왔으면 좋겠다. 반동 잡기 진짜 어려운 총 파마스. 뭔가 5탄인데 7탄 같은 느낌? 어? <coughs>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한 명 간다. 두 명. 아, 수류탄으로.
도망쳐! 위험하다. 비상, 비상. 적에게 노출돼 있습니다. 얼른 뒤로 돌아가죠. 저는 또 길리를 입고 있으니까 저에게 훨씬 유리한 싸움으로 끌고 갈 수 있어요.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오겠지. 분명히 올 듯. 저 친구 잡으면 5탄도 갖고 올 수 있는데 안 가지고 오나? 예전 사녹 치코리타 있을 때? 맞아. 근데 그때는 공포도 엄청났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집에 있는 줄 알고 안 오는 것 같거든요. 돌아가겠습니다. 오케이, 한 명 컷! 이 친구 맞아요. 딱 이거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자, 5탄으로 다 맞춰줄게요.
소음기가 또 없네요. 소음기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아까 QBU를 쐈던 사람인데 이 친구가 저를 쐈을 땐 소음기를 쏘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음기를 먼저 체크를 했어요. 이런 디테일이 조금 필요해요. 나를 쐈던 사람이 소음기로 쐈는지 아닌지, 그 총기가 맞는지. 그러면 얼추 아까 나하고 싸웠던 사람이구나 이걸 알 수 있어서. 필수죠, 필수. 그쵸? 꿀팁을 하나 공개했어요. 어때요? 괜찮았나요? 도핑 한번 하고 가야겠다. 5탄을 조금 넉넉하게 챙겼어요. 파마스가 연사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금방 탄했을 거예요. 오, 가깝네요. 여기가 지금은 제일 best of best다. 저기 딱 올라가가지고 능선에서 대기하는 자리가 있거든요. 저기로 들어가서 쏘겠다. 괜찮은 방법인데. 오케이, 헤드샷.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여기 건널 때 지금 반대쪽에서 한 명 소리 들렸거든요. 네, 여러분들 저도 파마스 저기 차 쪽 가는 거 봤죠? 이야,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비상이에요. 비상이에요, 비상. 놓쳤어요.
왼쪽 집이 있으면 조금 곤란하죠? 안전하게, 빠르게. 여기 아무도 없으면 좋겠다. 여기가 좀 존버존이에요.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를. 그렇지! 바로 이거지. 자전거. 우와, 반동 진짜 어렵다 이거. 내가 진짜 써본 총 중에 best of best인 것 같아, 반동이. 한 명 오죠? 근데 보정기 끼면 괜찮은데 제가 소음기를 고집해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여러분들 웬만해서 쓰실 거면 보정기를 쓰세요. 왜 오른쪽에는 두 명이 있고요. 왼쪽에는 그로자를 쓰는 친구가 있거든요. 왼쪽에 아까 그로자 소리가 들려서. 오른쪽은 어그 소음기네요. 나 근데 그거 안 갖고 왔다. 마실 거.
여기 자전거 타고 온 사람 한 명 있는데 큰일 났네. 어디 있을까? 탔다! 온다! 봤어, 봤어! 오, 순식간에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나도 모르게 정말 잘 쐈다. 와, 어디 있는 거야? 어?
역시 파마스. 휴. 이걸 먹었다. 파마스로. 근접있으면 괜찮은데? 성공. 인증샷.
나이스 치킨 물결표. 편집하시느라 피곤할 텐데 영양제 사드셔요.
야, 감사합니다. 스트롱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10만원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와, 이거를 이렇게 뽑았다니. 감사합니다. 킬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킬 미션금.
킬 미션금 감사합니다. 과연 파마스는 몇 킬을 했을지. 이번 판 레알 존멋이었어요. 그래요? 진짜 반동 못 잡았는데. 와, 7kill 했다. 7kill. Lucky 7. 총기로 잡은 건 파마스밖에 없네요. 나머지는 투척무기였고. 감사합니다. 영상각 잘 나왔네요. 영상각 필요했었는데. 이걸 또 1kill부터 볼까요?
Good good. 파마스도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크림 누나 고맙습니다. 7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둘이 싸우고 있더라고요. 이걸 수류탄에 죽은 거예요, 저 친구가. 제가 여기서 파마스 잡았어야 되는데. 그리고 13발인데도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이걸 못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반대쪽으로 가서 잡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계속 찾았죠. 어디 있는지 몰라서. 와, 때마침 이 친구가 화염병 던질 때 이게 맞아떨어졌어. 오, 어느 정도 사거리가 좀 가까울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6B로 쐈죠? 여기 DMR도 세다. 머리부터 쏘니까.
정말 열심히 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소음기를 쏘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아까 여기서 저 친구 잡고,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 친구 거 파밍하려고 이걸 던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걸 갖고 왔어요. 근데 때마침 여기서 딱 오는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잘 쏜 것 같다. 내가 봐도 잘 쐈어. 여기서 딱 투척무기 보고 여기서 딱 했는데 이게 보인 거죠? 와, 유일하게 이 친구 쏜 게 제일 잘 쐈어. <laughs> 다른 거는 샷 별로 만족하지 못하는데 이 친구 시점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나오는 샷이거든요. 와, 어떻게 이렇게 바로 쏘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마지막 상대방 수류탄 안 맞고 진짜 잘하더라고요. 와, 이거 다 타이밍 맞게 붙었어. 그리고 제가 붙을 것 같아서, 아, 근접에서는 진짜 세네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사거리 있을 때는 진짜 깡패총이 맞기는 하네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또 치킨까지 감사합니다. 영상각 뽑아주셔서.
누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가총이 될 수 있네요.
아, 근데 저건 가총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솔직한 유튜버. 가총까지는 아니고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